먹었어.
안 잡쌌어.
아니, 먹었다니까 분명히.
아니요, 안 잡쌌어.
자꾸 약만 먹이 죽이려고 그러나 봐. 괜찮아, 안 먹어.
오. 한사코 약 먹기를 거부하는데 그가 아내의 말을 믿지 못하고 신랑이를 버리는 이유는 무엇일까?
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외출에 나선 또 다른 부부, 목적지에 도착했는데
내려야 돼요.
아, 정말요.
또 딴 차 타면 되잖아. 진짜 어디까지 가려고 내리라니까. 아, 몰라, 또 가. 아유, 몰라, 그냥 또 가자.
내릴 생각이 없는 남편, 그는 왜 고집을 피우는 것일까?
아유.
딱 다섯 살, 여섯 살 그 진흙분이 안 돌아가는 거예요.
치매만 안 걸렸으면은 음, 둘이 막 이제 어, 제주도도 가고 막 경주 불국사도 가고 설악산도 가고 막 즐겁게 살라고 했는데 이래 보니까 이제 못 가지 않아. 그거에 한이에요.
누구도 되돌릴 수 없는 퇴행성 질환 치매.
자, 퇴행성 질환 중에서 가장 무섭고 걱정이 되는 질환, 바로 치매입니다. 어, 김미숙 씨는 혹시 치매를 앓고 있는 분이 주변에 계신가요?
네, 저희 시어머니 정말 성품이 고우신데도 이제는 깜빡깜빡하고 어린아이처럼 이제 변하셔서 정말 이게 정말 다른 병에 비해서 마음이 아픈 병이고요.
아, 네네. 음, 예. 그럼.
저도 요즘은 어, 가스불에다가 이제 냄비 얹어놓고 완전히 딴 생각하고 태워 먹기를 여러 번 했거든요.
음, 네.
아, 이제 치매를 걱정해야 될 나이가 아닌가.
네, 그 김미숙 씨 그거 치매 아니에요.
예. 그 뭐예요?
네, 치매 아니고 알아채고 반성한다.
네.
예.
그러면 치매 아니에요. 가스불을 켜고 오셨는데 다 태워버렸어요.
예.
네.
나중에 보니까 아차, 알아챘죠?
네.
반성해요. 아, 나 왜 이러지?
어.
이러면 일단 치매 아니에요. 건망증이에요.
어. 백 번 해, 백 번.
네.
반성했는데 또 해.
심한 건망증. 아주 심한 건망증. 한 가지 제가 테스트하는 거 있거든요. 재밌게 하는 거. 집에서 할 수 있거든요.
네. 네.
종이하고 펜만 준비하시면 돼요. 엠엠에스이라 해가지고요.
네.
치매 테스트할 때 많이 하는 테스트 중에 하나예요.
네.
김미숙 씨 그림 보이시죠?
네.
한번 보시고.
아, 제가 그림,
한번 보고.
됐죠?
그림은 잘
그리고
네.
그려서요.
보고 그리시면 안 돼요. 보신 다음에 기억한 다음에 그려보세요, 다시.
본 다음에 기억하고. 네.
아, 저만 하기 억울, 억울합니다.
네.
아니, 제가 나이가 몇인데 저를.
현욱 씨도 하세요.
제가 보기에도 김현욱 씨 한번, 예, 약간 위험하기 때문에, 약간 위험하기 때문에 한번 해보시고.
아니, 저는 무슨.
보지 마시고, 이제.
예.
네.
네.
아, 이거요, 뭐. 이 정도요, 뭐.
아, 네.
허.
<laughs> 어, 생각 안 나죠, 갑자기.
아유, 진짜로 괜히 그러지 말고
어머나.
아유, 뭐,
떨립니다.
네.
뭐 아슬아슬하게 막 맞았어요, 맞았어요, 맞았어요.
아슬아슬.
네, 네, 네.
맞았어요, 맞았어요. 약간 긴장되셨죠?
예. 예.
네.
다시.
그러니까 순간 긴장하시네.
네.
예.
치매가 오게 되면요, 이 시공간 감각을 담당하는 인지 기능이 파괴가 됩니다.
아, 실제로.
그래서 잘 못 그려요. 인지기능 장애 보시면은 저렇게, 예, 오각형이 아니라 아예,
오, 왼쪽이 이제 정상인데. 잠깐만, 인지기능 장애 의심의 제일 첫 번째 게 지금 김희숙 씨랑 비슷한데요?
예, 근데 저
아, 아니에요.
아닙니다.
<laughs>
이것은 <laughs> 오각형, 오각형.
여기는 오각형이에요.
오각형은 맞습니다.
저기는 사각형이잖아요.
약간 위험했지만, 네.
친구를 왜.
아, 친구라고 너무 위하시는 거 아닙니까?
아,
아, 나는 재밌자고 한 말 가지고 그렇게 화를 내시면 어떡합니까?
김희숙 씨는
예.
네.
예.
긴장해서 그런 건 맞아요.
네.
네, 네.
저런 식으로 오각형을 아예 사각형을 그려버리고요.
네.
아.
아예 그냥 다른 도형을 겹치지 않게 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이럴 경우에 강력히 인지기능 장애, 치매를 의심하실 수가 있는 테스트입니다. 한번 집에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